삼십오 번은요. A와 B를 어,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그 직선의 방정식 L을 구하래요. 먼저 에이비 기울기 물어봤습니다. 너무 친절한 문제네. A는 일, 사, B는 삼, 마이라고 했어요. 그럼 기울기는 X가 얼만큼 증가했니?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마이너스 육만큼 증가했죠. 그러면 그때 울기는 얼마야? 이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구했고요. 자, 이 번에서는 중점의 M의 좌표 물어봤거든. 중점이 누구냐라고 했어요. 일하고 삼하고의 평균 이입니다. 더해서 나누기 이 하는 거니까요. 또 사하고 마이너스 이의 평균 두 개 더하면 이니까 나누기 이 하면 일이 되겠죠. 이렇게 중점까지 구했습니다. 삼 번. 그러면 L의 방정식 물어봤는데 우리 L은요 이 일을 지나거든요. 와, 이 일을 지난다. 지나는 점 하나 알았고요. 그리고 아까 요 하얀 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었거든? 그럼 걔랑 지금 수직이잖아? 우리 주인공 기울기는 뭐라는 거예요? 주인공의 기울기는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삼분의 일이라는 거야. 그래서 요 정보 가지고서 기울, 접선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쎄, 이 일을 지나고 완만하게 삼분의 일로 올라가고 있대. 그럼 그 직선을 이루고 있는 점들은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x 마이너스 엑스원이다 라고 해서 y는 삼분의 일엑스 하고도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삼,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삼분의 이가 아니라 삼분의, 아, 이게 이 콤마구나. 죄송합니다. 여기가 x 마이너스 엑스원이 이네요. 이. Wow, sorry sorry sorry. 여기가 엑스원이 이니까 x 마이너스 엑스원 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삼이니까 네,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